박하 효능과 부작용. 박하하면 박하사탕이 가장 먼저 생각이 납니다. 청량감이 있는 향과 시원한 맛이 있어 식용과 약용으로 사용되며 방향제나 향수로도 많이 이용이 된다고 합니다. 향이 좋아서 차로 우려서도 마시는 박하는 우리 몸에도 좋은 작용을 합니다. 박하의 효능과 부작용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진정효과. 박하 역시 대부분의 허브티와 마찬가지로 진정효과에 큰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박하에는 리모넨 성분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 리모넨 성분이 머리를 맑게 해주고 상쾌한 기분을 만들어주는 효능이 있다고 합니다. 허브티에는 카페인이 함유되어 있지 않아 잠들기 전 마셔주면 불면증 개선에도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소화불량 개선. 박하의 주성분인 멘톨은 위가 원활하게 제 기능을 하게끔 도와주어 소화불량 개선의 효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소화 촉진과 더불어 장내 가스 배출 또한 도와주는 역할을 합니다. 호흡기 건강. 박하는 폐와 기관지 등의 호흡기에도 좋은 식재료입니다. 김기와 열을 다스리는 데에도 좋습니다. 박하의 멘톨 성분은 폐점막을 자극해 흡연자에게도 좋으며 기침 완화와 콧뚫림 등의 효과로 감기에 좋은 대표적인 식품입니다. 피부 관리. 평상시에 가려움을 잘 느끼고 피부가 아플 정도로 건조한 사람들이 박하를 우려낸 박하차를 먹을 경우에 가려움증이 완화되는 효과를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다만 멘톨은 휘발성이 있는 정유 성분이라 오래 끓이게 되면 성분이 날아가기 때문에 가볍게 우려내는 것이 좋습니다. 마시는 것 말고도 박하를 우려낸 물로 목욕을 하는 박하 목욕은 피부의 탄력 재생이나 여드름이 난 피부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박하는 서늘한 성질로 열을 내리는 약재로 쓰입니다. 특히나 상체와 두피의 열을 내리는 데에 높은 효능을 보이기 때문에 탈모를 예방하는 데에도 좋은 영향을 미칩니다. 부작용. 부작용으로 복통이나 설사, 구토 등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이유는 열을 떨어뜨리는 성분으로 박하에 함유되어 있어서 몸이 차가운 분들은 주의해서 마셔야 합니다. 몸이 차가운 사람이 많이 마시게 되면 배탈 또는 설사 등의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